안녕하십니까. 오늘 구약의 흐름, 이스라엘 제사 제도에 대해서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주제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레위기서 17장 10절에서 16절입니다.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레위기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 중에 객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서 1장 10절 보면 그들 중에 우거하는 타국인 중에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히브리 성경을 직역하면 여행하는 여행객으로부터 사람 사람이, 70인경은 너희 안에 이방인들 중에 개종한 사람 사람이, 70인경 본문이 좀 더 의역한 것이죠. 근데 70인경은 너희 안에 이방인들 중에 개종한 사람이다 이렇게 의역을 했어요. 이거 굉장히 놀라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성경에는 여행하는 여행객으로부터 사람 사람 이렇게 직역되는데 헬라어 성경은 너희 안에 이방인 중에서 개종한 사람 사람이로 해석이 된다는 거죠. 70인경이 어떤 책입니까? 지금까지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책이죠. 구약 성경에 있어서 히브리어 본문, 즉 우리가 흔히들 보는 히브리어 본문은 주후 13세기에 남겨진 본문이죠. 그러나 70인경은 주전 2세기, BC 2세기에 번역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의 원문이 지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고대 성과 관련해서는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다만 헬라어 역본이라는 게 좀 아쉽죠. 어쨌든 우리가 70인경을 좀 참고하면 무엇보다 사도들도 70인경을 가지고 그의 헬라어 원문을 이렇게 헬라어로 글을 쓰면서 구약을 인용할 때 70인경 인용한 걸로 봤을 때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70인경을 따라 이 본문을 보면요, 구약 교회에 들어올 수 있는 방도가 개방돼 있었다라는 결론에 이릅니다. 매우 제한적이긴 하지만 이방인 중에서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는 길이 있었다는 거죠. 그 시대에도. 주변 국가에 속한 백성 중에 일부는 이스라엘로 귀화하여 구약 여호와의 종교로 개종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구약 시대에도 혈통을 따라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다라는 우리 예수님 말씀처럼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서만 납니다. 혈통도 육정도 사람의 뜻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로, 오직 믿음으로. 그때 구약시대도 오직 믿음으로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참된 신자들이 중생을 하고 또 그렇게 이방인 중에서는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물론 그러나 아쉽게도 구약의 상황에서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에 제한될 수뿐이 없습니다. 먼 타지에서는 오기가 쉽지 않으니까. 레위기서 17장 10절은 히브리어 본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집으로부터 그리고 여행하는 여행객으로부터 사람 사람이 모두 피를 먹을 것이다. 그러면 그 피를 먹는 자에게 영혼에게 내 얼굴을 대면시킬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 백성 가운데 그를 끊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이 본문의 의미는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구약시대에는 그 피를 먹는 자의 영혼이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것이 되고 내가 그를 형벌할 건데 내 백성 가운데 끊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70인경도 그 전체를 번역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스라엘 아들들 중에 혹은 너희 안에 이방인들 중에 개종한 사람 사람이 모든 피를 먹는다면 그러면 내가 나의 얼굴을 피를 먹은 그 영혼, 여기서 또 영혼으로 번역이 됩니다. 위에 서 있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의 백성으로부터 그 영혼을 멸망시킬 것이다. 이렇게 그 70인경은 번역이 됩니다. 영혼에 대한 히브리어는 주로 네페시에서부터 번역이 됩니다. 네페시. 그래서 생령, 네페시 하야, 이렇게 살아있는 영. 네페시, 헬라어는 푸스케에서 번역. 그래서 히브리어 네페시와 헬라어 푸스케가 주로 한글 성경의 영혼으로 번역이 되죠.
이 의미는 영혼이라는 뜻 외에도 생명, 목숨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네페시 하야, 번역은 생명이 되었다. 이것이 이제 고린도서에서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아담은 산영, 푸스켄 조삼, 네페시 하야랑 똑같은 말입니다. 70인경으로 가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는 살리시는 성령이시다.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는 그 본문을 바울이 썼죠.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중 물론 피를 먹는 사람과 대면하시겠다는 것은 심판을 말합니다. 또 공의의 속성을 말합니다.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19절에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시내산에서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간청을 한 거죠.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얼마나 엄위롭게 시내산에 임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가 푹 내려간 거죠. 그리고 굉장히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분의 말씀이 얼마나 엄밀한지. 그래서 모세에게 간청한 겁니다. 모세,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도무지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엄위로우심과 공의로우심이 시내산에서 임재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율법의 중보자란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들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얘기하면서 그분의 공의성에 대해서 간과할 때가 많나? 실은 하나님의 공의가 사랑으로 변하게 되고 긍휼과 자비와 인자로 변하게 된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외에는 다른 어떤 이유로도 하나님의 이 공의로운 속성이 그 백성에게 자비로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한번 보여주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엄위로우심을, 그가 얼마나 엄정하시고 공의로우신가, 공의로우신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직접 듣기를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있는 겁니다. 모세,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 직접 말씀 듣기 힘듭니다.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 언약의 중보자이며 시내산 언약의 중보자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시내산 위로 올라가서 여호와의 계명을 받았죠. 율법을, 십계명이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는 엄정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을 간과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추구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공의 하나님을 모르고는 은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요? 바로 그 공의의 하나님의 공의를 막아서신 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의 공의의 법을 온전히 성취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모든 구속사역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중보자 없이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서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느 누구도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본문이 그 피를 먹는 자는 그 영혼은 내 얼굴을 대면하는 것이다. 내가 그를 내 백성 가운데 끊어버릴 것이다. 심판이죠. 형벌이죠. 육축의 피라도 구약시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계명을 내리셨어요. 피 자체가 생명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말씀하신 거죠. 율법시대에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래서 그 육축의 피를 흘려서 이스라엘의 죄를 속죄하는 의식을 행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의식을 행했기 때문에 그들이 속죄를 받은 것이 아니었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오실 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예표할 뿐이다. 그것으로서, 그런 율법의 규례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얻은 게 아니다. 그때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이신칭의 교리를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 모든 제사는 소재가 있지만 거의 피의 제사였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 제사를 표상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제사 제도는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귀착됩니다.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늘 성소에 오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단번에 완전한 그 제사의 예표가 돼요. 그래서 구속사역의 역사 안에서의 성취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구약의 모든 제도들은 그리스도에게로 귀착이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율법은 그 자체로서 구원을 얻기에 불충분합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외적 규례를 지킨다고 그 규례를 지켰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그 시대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이 엉망이 되어서 그냥 형식적으로 제물을 바치면 구원을 얻는다고 착각했을 때 선지자 이사야는 그들을 책망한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제물로 지금 배가 부르다. 그게 뭡니까? 그냥 그렇게 제물을 갖다 바치면 다 된 걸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죠. 너희 마음은 하나님께 가지도 않으면서. 그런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제사 제도 자체로 이스라엘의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선지자 이사야가 이사야서에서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런 구약시대에는 엄정한 법이 있었던 이유는 그것이 항상 온전하게 구속을 성취하셔야 될 그리스도의 예표가 됐기 때문에 그때는 그런 정말로 사도들의 표현대로 우리 조상도 매기 힘든 멍에였다라고 맞습니다. 그 시대 그 법이 그 시대 분들도 짊어지기 힘든 멍이었어요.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제는 옛 언약, 즉 구약시대죠. 구약의 경륜 아래 있었던 모든 모세의 법, 그것은 주로 이제 외적인 형태의 법인데요. 의식법이나 사회법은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폐지된 겁니다. 그 의식법이. 그러나 그 의식법이 추구하는 그리스도의 속죄의 의미나 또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신앙의 신실함, 경건함 이런 것들은 폐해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내면화되었죠. 새 언약에서는. 구약의 모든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홀로 짊어질 수 있는 매우 엄격하고 무거운 제사였어요. 그 주님께서 그 제사를 온전히 주 앞에 드리실 분으로 이 말씀하실 때는 드리실 분으로서 이 말씀한 거죠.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우리 가슴을 정말로 징하게 울리는, 가슴을 깊이 후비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쉬게 하리라는 새롭게 해주시겠다로 역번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 아나파오는 쉬게 하리라는 의미도 있지만 새롭게 하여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할 때 그 마음을 헬라어로 푸스케로 되어 있는데 영혼이라는 의미에 더 가깝죠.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지막 본문 이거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모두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친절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라. 이는 내 멍에는 선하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여기 지금 한글 개역성경은 쉽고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면 선하다. 나의 멍에는 선하다. 그래서 쉽다라고 번역된 것 때문에 쉽다라고 좀 이해를 하는 경향이 한국의 신자들이 있었겠지만 원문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직역하면 30절은 이는 내 멍에는 선하고 선하고 선하다는 뜻. 내 짐은 가볍다. 물론 뒤에 가볍다라는 말과 함께 쉽다라고 볼 수도 있으나 이 멍에, 주님의 멍에는 선한 멍에라는 겁니다. 소중하죠.
이 짐이 가볍다는 것은 구약을, 율법을 비교해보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그 조상도 매지 못하는 그 율법의 멍에를 왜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에 새 언약의 성도들에게 매려고 하느냐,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서 할례 제도가 없어진 거죠. 사도들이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함으로. 주님의 짐이 가벼운 것은 옛 언약의 예법과 비교했을 때 분명히 맞습니다. 새 언약의 교회는 옛 언약의 어떤 그런 복잡한 율법이 사라짐으로 굉장히 복음적 삶이 그런 부분에서 가벼워요. 규칙과 뭐 규례와 의식을 잔뜩 지키는 그런 뭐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됐어요. 그 말을 한 복음적 삶이 구약의 율법 아래에서 행했던 것보다는 더 가볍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율법 시대의 어떤 그런 것과 비교해서 이해를 해야 될 것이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이 본문이 의미하는 바를 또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다 지셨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 배우라 하시는 것은 우리 주님 자신이 온유하고 겸손하시다 하셨다. 그 주님의 멍에를 배우라 하셨다. 이런 부분들을 깊이 또 하면서 영원히 쉼을 얻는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제사제도 세 번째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레위기서 17장 10절과 16절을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